이번 주는 간식이야? 불쌍하니 좋네. 인생의 공짜가 반이야.
불쌍해 먹일 거면 걸뱅이 줬지.
교회에서도 부활절만 되면 맨 그놈의 계란을 퍼줘. 더럽게 고맙게.
불쌍하다고 계란 바쳐?
그럼 뭐 왜 주는데?
아, 불쌍하다고 10년을 꼬붕짓해?
그니까 왜 주냐고. 아, 말 좀 해보라고. 아, 어디를 봐? 사람을 좀 보고 말하라고. 아이, 뭔 놈의 개 먹이기만 하고 설명을 해주질 않아? 왜 니네 준목님이 계란만 갖다 주고 입은 딱 다물래?
아, 그럼 부활주일에 교회 오든가.
아니, 누가 교회 가자는 말을 그렇게 해?
아, 그러니까 그만 떠들라고. 또 허구한 날 나한테 주일마다 왜 심심하다고 껄떡대?
<laughs> 거기 아니. 누가 교회 가자는 말을 그렇게 해.
나 혼자 천국 갈 거 아니고 너랑 같이 가고 싶어.
누가 이렇게 막.
아, 그러니까 <laughs> 그만 떠들. 그만 떠들라고. 또 허구한 날 나한테 주일마다 왜 심심하다고 껄떡대?
아, 교회 가보고 싶어서 연락했다.
왜?
나도 네가 교회 가자고 할 때까지 거의 10살 때부터 존버했거든.
그럼 같이 가면 되겠네.
아, 그게 언젠데.
다음 주 주일인 4월 20일 대학 예배가 부활주일이니까 오든가. 그리고 아까 영상 나온 듀피엠 머시기? 걔네들 특별무대 경품 추천도 있다니까 기대하고.
아, 그럼 이건 뭐냐고.
너 초대하려고 준비했다고. 어? 엽서에 편지도 쓰고. 전도 대상자를 위해 편지를 쓸 수 있는 엽서와 간식 키트를 나눠드리니 포럼 이후 나가실 때 받아가셔서 전도 자료로 많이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나저나 너 5월 5일엔 뭐해?
왜 또 너네 교회에서 뭐 한대?
5월 5일 어린이날 강서구 봉제산 근린공원에서 1시에 듀나미스 야유회가 열린다니까 올라면 오든가.
그래, 여자가 달리기도 못하면 아궁이에서 살다가 죽는 거야. 다음 세대들도 친구들 다 <laughs> 데리고 두련이 날 야유회 가자. 알겠지?
이제 그냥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계 선교대회가 4월 30일 수요일부터 5월 2일 금요일까지 예원교회에서 열립니다.
세계 선교대회에 참석하시는 선교사님들을 돕기 위해 듀나미스 대학국과 예원교회 전체가 마음을 모아서 헌금을 드리고 있는데요.
바로 4월 13일 오늘까지가 헌금 기간이니 하늘 상급받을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네 번째로 강서대학교 캠퍼스 선교가 매주 화요일 오후 3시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팔을 비롯해 수백, 수백 명의 전 세계 다민족들이 있는 강서대학교 현장과 사역하시는 준목님을 위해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나머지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의 포럼 주제는 내가 겁내거나 타협하는 영적인 실체는 입니다. 은혜 넘치는 포럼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